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영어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영문법 중 가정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정법 과거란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 상상, 후회, 질책, 추측 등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인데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비동사인 경우에는 인칭에 관계없이 were를 써주고요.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으로 표현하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 상상, 후회, 질책, 추측 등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으로 if, 주어, had pp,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have pp 형태로 나타냅니다. 혼합 가정은 서로 다른 가정법 시제가 한 문장 안에 함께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if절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에는 가정법 과거를 이용하여 과거에 했다면 지금은 뭐뭐일 텐데로 해석하는데 예를 들어 If he had taken my advice, he would be happy now 는 그가 내 충고를 받아들였다면 지금은 행복할 텐데 라고 해석되며 예문처럼 혼합 가정의 주절에는 주로 now나 today와 같은 현재 시점을 나타내는 말이 옵니다.
다음으로
가정법 현재에 대해 살펴보면 가정법 현재는 인칭이나 시제에 관계없이 동사의 원형을 동사로 사용하는 형식을 가리키는데 크게 세 가지의 경우에 사용이 됩니다. 먼저 주절에 명령, 제안, 요구, 간청, 주장, 권고 등을 나타내는 ask, command, demand, insist, order, propose 와 같은 동사가 사용될 때 동사가 이끄는 종속절인 that절에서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사용하고요. 두 번째로 주어의 요구나 요청 또는 필요성 등 주관적 판단을 나타내는 natural, necessary, essential, imperative, desirable, important, right 등의 형용사가 보어로 사용된 it is 형용사 that 구문에서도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을 사용하며 세 번째로 현재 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상상이나 의심을 나타낼 때도 if, 주어, 동사 원형 또는 현재형, 주어, 조동사의 현재형, 동사 원형의 형태를 조건문과 가정법의 구분도 아셔야 하는데 가정법은 현재 불가능한 일이나 당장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가정, 상상, 소망, 후회, 질책, 추측 등의 심리 상태를 반영하는 반면 조건문은 어떤 일에 대한 사실적인 표현으로 조건만 맞으면 실현 가능한 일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사용합니다.
이는 예문을 통해 잘 알 수 있는데 I will buy that shirt if it isn't expensive 는 가격이 비싼지의 여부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말 그대로 비싸지 않으면 사겠다는 의미이므로 조건문이지만 I'd buy that shirt if it were not expensive는 실제 가격이 비싸서 살 수 없는 상황이라 가격이 비싸지 않았으면 하는 소망이나 안타까움을 은연중에 나타내는 가정법입니다.
가정법들에 대해서도 정리해 볼까요? I wish 가정법 과거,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 as if 가정법 과거, as if 가정법 과거 완료, it's time 가정법 과거, if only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가 이에 해당하는데, 우선 I wish 가정법 과거는 뭐뭐라면 좋을 텐데 라는 의미로 현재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을 의미합니다. 즉, I wish I were rich는 내가 부자라면 좋을 텐데로 해석이 되며 I'm sorry I'm not rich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뭐이었더라면 좋을 텐데로 해석되며 과거에 어떤 것을 이루지 못한 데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내는데 I wish I had been there는 내가 거기에 있었으면 좋을 텐데로 해석이 되며 I'm sorry I was not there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as if 가정법 과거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의미로 현재 사실과 반대를 나타내는데 He talks as if he were doctor는 그는 마치 자기가 의사인 것처럼 말한다 라고 해석되어 In fact, he isn't a doctor 로 바꾸어 쓸 수 있죠. 네 번째로 as if 가정법 과거 완료는 마치 뭐뭐이었던 것처럼 이라는 의미로 과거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는데 He talks as if he had been there는 그는 마치 자기가 그곳에 있었던 것처럼 말한다로 해석이 되어 In fact, he wasn't there로 바꾸어 쓸 수 있죠. 다섯 번째로 It's time 가정법 과거는 뭐뭐 할 시간이라는 의미로 It's time you went to bed는 내가 잠자리에 들었을 시간이다. 즉 자야 할 시간이다 로 해석할 수 있고
If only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뭐 한다면 좋을 텐데 또는 뭐뭐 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는 의미로 If only she could love me는 그녀가 나를 사랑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If only I had met her then은 내가 그때 그녀를 만났다면 좋았을 텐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f가 없는 가정법에 대해 알아보면 Were I rich, I could travel around the world는 내가 부자라면 온 세상을 여행할 수 있을 텐데로 해석되는 If I were rich, I could travel around the world에서 if를 생략한 문장인데 if를 생략하면 주어와 동사의 자리가 바뀌는 도치가 일어납니다. 한 문장만 더 살펴보면 Had I known about her, everything would have been so different는 내가 그녀에 대해 알았다면 모든 것이 매우 달라졌을 텐데 라는 뜻의 If I had known about her, everything would have been so different에서 if가 생략되며 도치가 된 문장이죠. 이 외에도 if가 없는 가정법들이 있는데 그가 현명한 사람이었다면 다르게 행동했을 것이다 라는 의미의 A wise man would have acted differently는 If he had been a wise man, he would have acted differently와 같은 의미이고 그가 영어로 말하는 것을 들으면 너는 그를 미국인으로 생각할 것이다의 To hear him speak English, you would take him for an American 은 If you heard him speak English, you would take him for an American 과 같은 의미이며 그녀에게 차가 있었다면 공항에서 너를 태워줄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의미의 Having had a car, she might have picked you up at the airport는 If she had had a car, she might have picked you up at the airport와 같은 의미입니다.
덧붙여
But for와 without은 무엇 무엇이 없었다면으로 해석이 되어 가정법 과거는 if it were not for로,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it had not been for로 바꾸어 쓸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만일 물이 없다면 아무것도 살 수 없다라는 의미의 But for water, nothing could live는 If it were not for water, nothing could live로 너의 도움이 없었다면 나는 성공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의미의 But for your help, I could not have succeed는 If it had not been for your help, I could not have succeed로 바꾸어 쓸 수 있고 otherwise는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를 받아 만약 그렇지 않으면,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이라고 해석되는데 그는 안전모를 착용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는 부상당했을 것이다 라는 의미의 He wore a helmet, otherwise he would have been injured 는 He wore a helmet. If he had not worn a helmet, he would have been injured. 로 바꾸어 쓸 수 있으며 unless는 만약 무엇 무엇이 아니면 이라고 해석되어 내가 아주 바쁘지 않으면 오늘 저녁은 나가서 먹자는 의미의 Let's have dinner out unless you are too busy 는 Let's have dinner out if you are not too busy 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보시겠습니다. 1번 빈칸에 알맞은 것을 채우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Had the president that an important client was waiting, he would have asked him to wait in his office. A번 been informed, B번 be informed, C번 informed, D번 inform. 주어진 문장의 주절 부분을 보시면 would have asked로 would have pp가 왔으므로 앞에도 had pp가 와야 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A와 C 두 개가 올 수 있는데요. 사장이 중요한 고객이 기다리고 있다는 보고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므로 수동관계인 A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A번 If I'll be you, I would buy a new car. 자, 문장을 보시면 주절에 동사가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왔으므로 가정법 과거 표현이 되므로 will be가 아니라 were가 돼야 되죠. 그러므로 A번은 틀렸고요. B번 If he has been more careful, the accident wouldn't have happened. 자, 이 문장도 뒤에 주절에 동사의 시제를 보시면 wouldn't have pp가 왔으므로 가정법 과거 완료임을 알 수 있으니까 if he has been이 아니라 if he had been이 돼야 되죠. B번도 틀렸고요. C번 I heard you saw a great movie last night. I wish I have gone with you. 자, 이 문장은 I wish 문장인데, 자, 지난 밤에 네가 엄청난 영화를 봤다고 들었고 나는 과거에 너와 같이 갔으면 하고 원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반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시제가 have gone이 아니라 had gone으로 had pp 형태가 돼야 됩니다. C번도 틀렸죠. 자, D번 I got an invitation to my sister's graduation. I wouldn't have been able to go without the invitation. 자, 이것은 내가 내 여동생의 졸업식에 대한 초대장을 받았는데 내가 그 초대장이 없었으면 거기에 갈 수가 없었다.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과거에 대한 반대 사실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가 와야 되므로 have been able to는 잘못된 곳이 없겠습니다. 그러므로 2번 문제의 정답은 D가 되겠네요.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Unfortunately, I didn't have my address book with me when I was on vacation. If I had had your address, I your postcard.
자, 이 문장을 보시면 안타깝게도 휴가 중 너의 주소록을 내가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만일 너의 주소를 알았더라면 너에게 엽서를 보냈을 텐데 라는 문장입니다. if절을 보시면 가정법 과거 완료인 had, had가 왔으므로 이것은 주절의 동사의 시제가 would have pp가 와야 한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3번 문제의 정답은 D번의 would have sent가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오늘의 되겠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That's when I realized just how close I came to being killed. I could have so easily been knocked off balance. Had I have been knocked off balance and fallen over, I probably would have ended up under the truck. 자, 이것을 해석을 해보면 내가 거의 죽을 뻔했다는 것을 그때야 깨달았다. 나는 너무나 쉽게 균형을 잃고 넘어질 수도 있었을 것이다. 내가 균형을 잃고 넘어졌다면 아마 트럭에 깔렸을 것이다. A, B, C, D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을 골라주는 문제인데 자, C와 D를 보시면 would have ended라고 would have pp 형태가 왔습니다. 자, 이것은 가정법 과거 완료에 도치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if를 생략하고 had 플러스 주어 pp의 순서가 되어야 하므로 if I had been knocked에서 had I been knocked가 되어야 하므로 C번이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영문법 중 가정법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